우와, 이거 뭐야? 제대로 쿵쾅인데? 안녕하세요. 신의 회피2 두 번째 영상입니다. 지난번에 귀신 나오는 17편까지 플레이를 했었죠. 요번에는 18번째부터 여기 나와있는 31번 마지막까지 같이 달려보겠습니다. 아, 고기 맛있겠다. 아, 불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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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어라 빨리. 고양이가 왔네. 귀여워. 뭐야, 내 거야 임마. 왜 갖고 가. 자, 클릭. 오, 이게 클릭하면 사라지네. 오기만 해봐. 어디로 와 이게. 그렇지. 그 일로 가. 그렇지. 세 번째까지 피했어. 내 거라고. 다 내가 먹을 거야. 너 먹을 거 없어 임마. 귀여운데 조금 뜯어줄 테니까 다 먹으면 안 돼. 다섯 번 정도 피했죠. 다 피한 거 같은데. 좋았어. 끝났다. 다 내 거. 그만아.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와, 이제 순발력 게임으로 바뀌었네. 마우스로 컨트롤하고 있기 때문에 약간 빡센데 G가 나왔습니다. G를 눌렀더니 가라치. 수고했어. 다 내꺼. 가라치. 아, 너무 맛있다. 잘 익었네. 좋았어. 뭐야, 체급이 안 맞는데 왜 이렇게 덩치 큰 사람이랑 스모를 해야 되는 거야? 어떻게 된 거죠? 거기다 신발을 또 슬리퍼를 신었네. 그냥 한번 해보면 절대로 못 이길 텐데. 뭐야, 관중들이 밥을 들고 있네. 그렇지. 밥 하나 찾았고, 관중들한테 먹을 게 굉장히 많은데. 그렇지. 하나 찾아야 되겠다. 이걸로 유혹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오, 하나 먹었더니 더 커졌습니다. 더 커져. 우와, 이거 완전히 쿵쾅거리겠는데? 세 번째까지 먹였더니, 아, 이거 배탈 날 것 같다. 화장실 가야지. 먹였더니 몇 개 더 먹여야 되나? 오, 뭐야 이게. 뭐야, 머리를 눌렀더니 김밥이 나왔네. 우와, 이거 뭐야. 제대로 쿵쾅인데? 요게 설마 주인공한테 먹이는 건가? 주인공이 좀 커질 텐데. 아, 맞네 맞네. 루피, 기아포, 바운도만. 좋았어. 요번에 루피로 변신한다. 좋았어. 다섯 개 딱 먹였더니 그렇지. 덤벼봐. 바운도만 가라치. 순식간에 갈겨버렸더니 가라치. 와, 역시 새로운 변신 버전이 최고지. 이번에는 친구들과 금붕어, 스쿠이, 요게 구출인 것 같은데 금붕어를 건져 올리는 일본의 문화 같은 것 같고요. 오, 요게 쓱쓱 긁으면 되는 건가? 다른 도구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주어지는 게 있을 텐데. 자, 얘한테 주면은, 오, 건졌다. 아, 건지는 거 맞네. 아, 뭐야. 오, 이게 뒤에 솜사탕 같은 게 주어지네. 이걸 얘한테 주고, 어? 뭐야? 동생인가 보네. 요거 동생한테 줘볼까? 자, 동생이 잘하나 본데 이거. 우와, 제대로인데. 이야, 큰 거 잡았다. 황금잉어킹 좋았어. 이번에는 일본 동물원에 놀러왔습니다. 여기 보면은 고릴라 같은 녀석이 하나가 있고요. 여기 보면은 기린도 있는데 이 아저씨가 또 있네. 아, 뭐야 이 아저씨.
뭐야, 또 납치당했어. 자, 오, 뭐야, 동생을 가지고 있네. 동생을 빨리 구출해야 되겠다. 이거 물 하니까, 오, 기린이 물을 마시네. 이거 어떻게, 올라타는 것 같은데? 자, 올라가서 이거, 그렇지, 바나나 딱 건져서 이것도, 아, 옆으로 또 갈 수가 있네. 자, 한 번 더 이동을 했더니 원숭이 지역이 나왔습니다. 요거를 여기다 올려놨을 때, 그렇지. 뭐야, 얘 뭐야? 헉? 오케이, 교환하면 되겠다. 자, 내가 네 아들 갖고 있으니까 내놔. 교체해 들어가. 그래, 그거는 네 아들이 아니라고. 우리 동생 내놔. 우리 동생 내놓으라고. 그렇지. 잡아, 잡아, 잡아. 오, 착지하는 거 보소. 귀엽다, 귀여워. 완전 똑같이 생겼네, 형이랑. 와, 곤충 채집 2탄이다. 요번에도 기브르가 한번 제대로 해봐야지. 지금 황금색 사슴벌레를 구하는 것 같은데, 얘 같은데 여기 밑에 보면은 사슴벌레 같은 녀석이 하나 더 있고요. 자, 그리고 매미가 하나 더 있는데, 자, 요번에는 옆으로 이동을 해서 할머니한테 도움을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은 그냥 한번 해봐야 되겠다. 자, 얘 잡으러 가야지. 똑같네. 할머니한테 부탁을 좀 해봐야 되겠는데. 오, 수박이 하나 나왔습니다. 수박에다가 이거 풀, 그렇지. 아, 요걸로 왠지 피하는 것 같은데. 일단 이거를, 그렇지, 요렇게 하고 하면 되겠다. 내꺼. 사슴벌레 내꺼. 그렇지. 딱 피해버리고 딱 잡아버리면은 왜 안 돼? 얘라도 잡아야 되나? 너 껍질 벗기면 황금색 아니야? 황금색, 황금색. 아, 예, 뭐야, 뭐야. 할머니한테 수박을 드려야 되나? 어? 할머니가 격파를, 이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와, 할머니가 격파를 했더니 수박이 썰려버렸는데 어떻게 된 거지? 좋았어. 다 먹을 수 있나? 하나밖에 못 줬네. 잘린 거를 가지고 이걸 먹으면 되는 건가? 아, 여기 놔뒀더니, 아, 얘가 내려오네. 갈았지. 얘가 수박을 좋아하는구나. 좋았어. 와, 요번에는 퀴즈네. 요게 일본어로 돼 있는데 해석을 해보면은 동생을 찾아라 라는 거고요. 딱 똑같이 생긴 얘 같은데. 자, A로 가야 되겠다. 동생아 일로와. 형이 찾아줄게. 뭐야, 동생 아니야? 그러면은 얘는 동생이 아닌 것 같은데 친구 아니야? 그럼 답이 B밖에 없는 건데. 자, B로 가보면은 뭐야, 얘는 또 길쭉하잖아. 그렇다면은 뭐야, 이게 흔들리는데? 뭐야, 문제판을 벗겨냈더니 와, 여기 동생이 쭈그리고 있네. 뭐야, 동생 아니야 얘 뭐야. C는 고릴라잖아. 뭐야 이게. 설마 안에 벽이 하나 더 있는 건 아니겠지? 여기 금이가 있는 거 보니까 와, 이게 한 번 더 낚았네. 부저를 딱 눌렀더니 금이 가버리면서 진짜 동생 D가 나왔습니다. 참신한 병맛이다 진짜. 어떻게 된 거야? 자고 일어났더니 무인도에 버려져 있네. 어떻게 탈출하지? 가방이 있다. 이거 왠지 라데온 기본 가방인 것 같은데 한번 열어봤더니 필기구가 있네. 요거는 물병까지. 예, 야자수 흔들린다. 뭐야, 끝이야? 아, 요게 병에다가 요거를 필기를 딱 해서 구출 메시지를 적어서 보내는 것 같은데, 요렇게 하고 요렇게 주면은 그렇지. 자, 구출 메시지 써서 병에 넣고 굴렸더니 왜 일로 가? 거기로 가면 안 되지.
아, <laughs> 밑으로 가버렸더니 배에 제대로 가지 못해서, 아, 요게 구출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는데 왜 가버려? 뭐야 이게? 아, 이게 땅속에 뭔가가 있네. 이게 뭐지? 계속 파밍을 해봤더니, 오, SOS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구나. 그렇지. 이렇게 딱 해놓고 나서 헬기가 바로 오네. 뭐야, 이렇게 하는 거였네. 아, 엘리베이터에 갇힌 건가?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자, 2층으로 눌렀더니 이제 아동 코너인데 엄마랑 동생 찾으러 가야 되는 거구나. 일단 1층에는 뭐야 이게? 자, 아줌마들이 굉장히 많네. 3층에는 옷 코너네. 대망의 R층. 여기 보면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놀고 있나 혹시? 엄마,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찾았다. 뭐야? 뭐하냐? 찾아야지. 아, 해가 졌네. 이게 안에 보니까 엄마랑 보이는데 그러면 1층에 있다는 거잖아. 어떻게 가야 되지? 자, 요 아주머니들을 뚫어야 되는데 다이바겐이라고 해서 일단은 할인을 나타내는 그런 팻말인 것 같고요. 아무래도 여기 여성복 코너에 아줌마들을 꼭 오게 만들려면은 요렇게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요렇게 할인한다고 딱 가짜 팻말 세워놓고 1층에 가면 될라나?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오, 탄다! 좋았어. 그렇지. 아줌마들이 타고 3층 강제 이동. 좋았어. 아줌마들 딱 보내볼. 와, 이거 뭐야. 역시나 아줌마들은 일본도 똑같네. 그렇지. 바로 1층으로 가야 되겠다. 어마어마하네 진짜. 동생들 찾아야 되겠다. 엄마, 엄마, 엄마 여기 있다. 그렇지. 드디어 찾았다. 크리스마스네. 우리 동생한테 선물 줘야 되겠다. 자, 여기 크리스마스 양말에다가 선물 넣어놔야지. 동생 깼다. 아, 걸렸네. 뭐야, 이게 또 나왔어. 열어보면은, 오, 산타 복장인데? 오, 아저씨를 산타로 변장시키는 것 같은데. 가라치 이렇게까지 하고 수염은 그대로 달려있으니까 옆으로도 가보면은, 아, 루돌프? 설마 썰매까지 만들어줘야 되는 건가? 왠지 요걸로 썰매 만드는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있다 여기. 더 이상은 못 줍는 것 같은데. 뭐야? 아, 꼬랑네. 이제 입혀주는 것 같은데. 가라치. 이상한데. 왠지 또 납치해갈 것 같은데. 요거 몸에 두를 수 있나? 오케이. 크리스마스라서 그런가 고분고분한데. 요즘 동생들은 다 알텐데 산타는 없다는 걸 다 알 것 같지만 기리 같은 경우는 우리 꿈나무들의 꿈을 깨지지 않게 하는 그런 남자이기 때문에 걸었지. 이렇게 해놓고 설마 내가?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건데. 뭐야 이게. 직접 입는 건가? 아, 이렇게 할 수도 있네. <laughs> 뭐야 이게. 아, 이거 다시 회수가 안 되잖아. 어떻게 된 거야? 아, 이거 안 되겠다. 일단 실패해야 되겠다. 이상하잖아. 이게 뭐야 이게. 자, 루돌프 <laughs> 머리를 달고 손수 이렇게 변장을 해가는 거죠. 수염을 뗄 수가 있기 때문에. 오, 수염 떼니까 핸섬하네. 산타로 변장을 하고 나서 썰매 만들고. 그렇지, 요거다.
와, 완전히 루돌프가 근육질인데. 그렇지. 자, 선물 주러 왔어. 귀요미야. 그렇지. 요거죠? 내년에 또 올게. 훈훈하네 진짜. 제대로 잘 만들었네 이 게임. 좋았어. 어디까지 가는 거야? 잠깐만. 구해줘야지. 어떻게 돼 이거. 와, 요번에는 또 뜀틀로 들어왔습니다. 요번에 여기 보니까 뭐 8단이라고 돼 있는 것 같은데. 와, 여기 또 있네. 그러면은 21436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자, 요렇게 되면은 이게 뒤로 이동을 하게 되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쌓으면은 2, 1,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요렇게 하게 되면은 2, 1, 4, 3이 되죠. 요렇게 놔둔 다음에 요렇게 딱 하면은, 오, 됐다. 그렇지. 와, 요게 힌트였네. 8단 쌓아놓고 그 다음에 요거 다 회수하면 끝나죠. 요렇게 하고 발판 딱 놓고 출발합니다. 넘어버려. 꽝 넘어더니 위야. 8단 성공. 오, 요번에 성공했어요. 그렇지. 이번에는 산에 캠핑을 왔나 보네. 보면은 오, 안경잡이 친구가 땔감을 만드는 건가? 자, 도끼를 하나 들고 있고요. 자, 우리 이쪽에 보면은 오, 친구가 또 고기를 잡고 있네. 계곡에 놀러 온 것 같네. 좋았어. 요거를 줘야 되니까 얘한테 요거 딱 주면은 그렇지. 아, 뭐야, 울잖아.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잡을 때는 굳이 요거를 안 써도 될 것 같으니까 요렇게 딱 해서 요렇게 해서 잘라버리면 되겠다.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눈물은 막고 재료가 또 필요하네. 그러면은 아, 요거는 왠지 또 매워서 안 될 것 같은데. 자, 여기 보면은 오, 나무가 있다. 그렇지. 여기에다가 그렇지, 쪼개. 그렇지. 우와, 이거 뭐야. 무한으로 생기네. 와, 라데온도 이런 식이면은 파밍 안 해도 되는데. 와, 이거 라데온에 좀 만들어주지. 와, 엄청 많네 땔감. 자, 요거 여기다 딱 놔두고 불 지펴버리면은 그렇지. 와, 캠프파이어 그냥 바로 만들었네. 라데온보다 훨씬 만들기 쉽구만. 좋았어. 잠깐만, 얘 친구 상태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오케이. 와, 이게 반합에다가 만드네. 좋았어. 자, 이 친구는 아, 만지니까 뭐야. 요거를 얘한테 딱 줘서 그러지. 딱딱딱 썰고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얘가 또 주워야 되나? 파밍 더 해봐. 그렇지. 여기서 다 나오네. 좋았어. 자, 요것도 딱 해. 그렇지. 와, 맛있겠다. 아, 이럴 때 한 잔까지 하면 좋을 텐데. 그냥 딱 고기까지 딱 잘라서. 그렇지. 우와, 완전히 맛있겠는데. 거기다 밥도 필요하네. 밥 방금 주웠지? 그렇게 밥, 그렇지. 밥 덜어놓고. 이거 왠지 카레 같은데. 아, 요게 카레 같은데. 요거 딱 줘버리면은 그렇지. 아, 맛있겠다. 완전히 꿀맛일 것 같은데. 아, 완전히 핵꿀맛이겠다.
자, 이렇게 하고 다 모여서. 와, 꿀맛인데. 뭐야, 낚싯대는 필요가 없나 보네. 와, 벌써 끝났다. 바닥에 돌이 떨어져 있네. 자, 돌 하나 줍고 화장실에 휴지까지 파밍이 됐고요. 왜 있지 이게? 자, 옆으로 한번 가보면은 맨홀 뚜껑까지 나왔고요. 옆으로 또 가보면은 자판기까지 있는데, 자, 요렇게 놓을 수 있나? 아, 요렇게 하고 가면 되겠네. 이러면 끝이잖아. 출발합니다. 그래, 요렇게 딱 지나가면 끝이지. 그렇지. 그렇지. 공도 피하고 좋았어. 자판기는 왜 있는 거지? 이거 그때 그 남자 같은데. 돈 주었다. 좋았어. 뭐야? 아, 바보같이 가방 열어놨네. 아, 망했. 아까 가방에 100원 있었다. 그렇지. 아까랑 똑같네. 이렇게 하고 100원 찾으면 되지. 그렇지. 100원 미리 넣어야 되겠다. 그렇지. 딱 눌러버리면은 지금이야. 이제는 못하겠지. 그렇지. 이미 뽑아놨기 때문에. 아, 요렇게 하는 거네. 요번에는 좀 쉽구만. 자, 마지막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와, 요번에 공룡 화석에다가 이게 예전에 1편에서도 이렇게 터는 데가 있었는데, 와, 이번엔 털리다 보니까 경비가 바로 앞에 서 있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공룡을 뭔가 활용하는 것 같은데 목걸이를 벌써 하나 훔쳐버렸고요. 거기다 화석까지 다 챙겨서 저기 위로 올라가면 완전히 꿀일 텐데. 공룡 이거 뭐야? 로프 주웠다. 헉? 자, 요거를 그렇지, 이렇게 걸어서 올라갈 수 있네. 그렇지. 몰래 몰래 올라가서 쥐가 한 마리 있고, 요거는 뭐죠? 저기 그냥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생쥐가 나오네. 아, 저거 막아야 되나 본데. 아, 요게 보면은 요게 맞춰서 놓는 거구나. 모양에 맞게 배치를 해줘야 되는 것 같고요. 요렇게 딱 해주면은 그렇지. 와, 호박이 나왔네. 자, 요걸로 뭔가를, 오, 여기 것도 주어지네. 아, 여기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이게. 경비가 있는데도 만져지네. 역시나 가시구만. 치즈를 딱 놔두면은 귀여워 귀여워. 자, 문 닫아버렸죠. 출발해보겠습니다. 좋았어. 로프를 회수를 할 수가 있네. 요렇게 해서 요렇게 슬금슬금 내려서, 아! 와, 헬기 바로 떠버리네. 어? 공룡 이빨 쪽에 뭔가 있어서 봤더니 열쇠가 나왔고요. 아, 이러면은 좀 풀리는 거야. 요거 열쇠 같은데? 그렇지. 와, 요게 갈아입을 수가 있네. 와, 이렇게 하면은 안 걸릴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찾았네. 그냥 갈 수 있죠? 그냥 가지는 거 아니야? 오, 뭐야. 뭐야, 내가 더 상관이야? 먼저 경례하네. 키만 컸지? 뭐야, 이거. 이게 빠를 해야 되는데 그냥 손을 하면은 당연히 안 되겠지? 경보는 안 울리네. 이건가 설마? <laughs> 설마 이건 아니겠지? 자, 요게 석상꼴로 하니까 열리면서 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와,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 설마 <laughs> 이거랑 이거랑 약간 비슷해 보이는데, 그러면은 저 모자를 이걸로 교체한 건 아니겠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까 경보를 해제를 해놨기 때문에 딱 동그란 데 걸어가지고 올려버렸더니 경보 안 울리네. 좋았어. 그럼 뭐 올려놔야 되지 않나? 요걸로 호박으로 대체를 해서 딱 올려놓고 나가면 될 것 같은데. 가라지 건졌다. 목걸이는 뭐 하는 거지? 그렇지, 신나서 가야 되겠다. 자, 유리 깨고 그냥 도망갈 수가 있나? 오, 뭐야 이게. 와, 이게 또 글라이더를 딱 타고 도망을 가버렸더니 그렇지. 와, 막 찾느라고 난리 났네. 하지만 기리는 클리어. 좋았어. 와, 요렇게 30까지 클리어를 하고, 자, 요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자, 새로 생긴 라스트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출발. 아, 엔딩이다. 아, 드디어 클리어했네. 뭐 선택할 수가 있는 거네. 아, 이거 그거구나. 그렇지. 이게 저번이랑 비슷한데 저번에는 올라가는 거였다면은 요번에는 내려가면서 요런 식으로 똥 피하게. 뭐야. 와, 여기 1보다 훨씬 어렵네. 와, 굉장히 좀 빡셌는데 드디어 라스트 31까지 클리어했습니다. 그렇지. 오, 전부 다 등장해서 그렇지. Thank you for playing. 좋습니다. 결국에는 아직까지 한국에 출시도 되지 않은 신의 회피 2까지 이렇게 전부 다 클리어를 했고요. 엄마는 게임을 숨겼다랑은 또 약간 다른 맛이 있어서 나중에 3도 나오면은 좀 정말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